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이번 겨울에 역대 최악의 미세먼지가 몰려오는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올겨울 미세먼지는 역대 최악이 될 수 있다는데요. 예상하신 대로 중국 영향이라고 합니다. 작년에는 중국에서 많은 저감 노력을 해서 그나마 나았는데 올해는 상황이 매우 좋지 않다고 합니다. 우선 중국은 미국 무역 전쟁으로 인해 경제 성장률이 저하될 것을 염려하고 있고 실제로 제조업이나 기타 무역에서 여러 지표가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오염물질을 내뿜던 공장을 다시 재가동하여 내수 경기를 촉진시키려고 했다는데요. 이것은 오염을 5% 감축해서 3%로 하향시킨 결정과 일치합니다. 석탄 등을 이용해 철강을 더 생산하겠다는 것이고 기타 공업에서도 오염물질 배출을 해서라도 경기를 부양해 보겠다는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11월부터 난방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LNG 난방이 아닌 석탄 난방이 훨씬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아직 겨울철 난방을 본격적으로 하지 않았음에도 베이징은 오염 5단계 중에 4단계를 기록해서 오염이 심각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중국 북부에서 난방을 하면 거기에 더해지니 한국에도 고농도의 미세먼지가 그대로 넘어오겠습니다. 현재 누리꾼들은 하루 이틀 사이에 공기가 급격하게 나빠져서 당황하고 있는데요. 청명한 하늘은 113일 동안 지속이 되었다가 이제 간헐적으로 나타날 것 같습니다. 일부에서는 국내에서도 화력발전소, 경유차, 공장 등 최대한 할 수 있는 저감의 노력을 하면 도움이 된다고는 하지만 여론은 싸늘합니다. 겨울엔 해외로 떠나 있고 싶다, 중국에 도움을 씌워라는 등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홍콩 중문대 연구진은 중국 미세먼지로 인해 매년 110만 명이 조기 사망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확실한 것은 이번 겨울 가족의 건강을 위해 미세먼지 마스크를 대량 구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 수치는 국내 포털보다는 구글 크롬에서 미세먼지라고 치시면 바로 살고 계신 지역의 대략적인 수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서울 지역은 현재 매우 나쁨이라고 합니다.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